우리 몸의 통증 중에 요통은 가장 흔한 통증입니다. 척추에서 기원한 요통의 치료는 단계적으로 합니다. 약물치료, 물리치료, 시술적 치료, 수술적 치료입니다. 약물치료, 물리치료, 시술적 치료는 비수술적 치료이며 많은 환자들이 허리가 아프면 수술해야 하나 걱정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비수술적 치료로 80% 이상의 환자들의 증상이 호전됩니다. 요통도 나이가 들면서 허리 척추가 노화되는 과정에서 따라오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한다면 요통이 더 진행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척추는 당뇨, 고혈압처럼 만성질환입니다. 수술을 했든 안 했든 평생 관리한다고 생각하시고 척추신경외과 의사를 찾아보세요. 대한척추신경외과학회는 척추수술뿐 아니라 환자에게 가장 맞는 다양한 비수술적 치료를 포함한 척추 관련된 치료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회원들이 모여있는 학회입니다. 연구, 치료, 교육 분야에서 척추질환에 대한 최전선에 서 있으며 최신 연구와 혁신적인 치료법을 통해 환자 관리를 개선하고 척추 건강에 열정을 가진 전문가 커뮤니티를 조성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척추질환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우리의 미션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